안녕하세요. 기프팅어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핸드타올을 두 가지 컬러로 제작하신 것을 이제 2P 박스에 한 번에 담으셔서 이렇게 제작을 하신 천안 희망초등학교 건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핸드타올은 이렇게 가벼운 재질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게 송월 타올로 하셨습니다. 이렇게 걸이 부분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자수인쇄를 하셨어요. 자수인쇄. 이게 지금 금색깔인데요. 이게 모든 색깔의 컬러와 잘 어울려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진 갈색이랑 하얀색에 이렇게 골드 컬러로 넣어 드렸습니다. 자수인쇄 같은 경우는 그 자수 하나하나마다 그 가격 단가가 달라지기 때문에 자수인쇄 문의를 주실 때는 몇 글자가 새겨지는지 그거 함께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건은 보통 나염인쇄 그리고 자수인쇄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나염인쇄는 이렇게 정해진 영역 안에서 인쇄를 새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건 자수하고 관련이 없습니다. 그냥 주시면 되고 자수인쇄만 몇 자인지 세서 주시면 돼요. 제작 기간은 일주일 정도 잡아주시면 되고요. 포장과 발송까지 다 그 기간 안에 도와드리겠습니다. 제작 일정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